저는 그 제 책에서 연금보험에 투자를 하는 경우하고 어, 배당주를 사서 돈을 불린 후 이 돈으로 오피스텔을 사는 경우를 어, 비교를 했습니다. 제가 두 경우를 비교한 이유는 반드시 뭐 연금보험이 좋다, 아니면 배당주로 늘린 후 오피스텔이 좋다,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게 아니고, 항상 어떤 상품을 가입을 할 때는 그 상품에 대해서 철저히 알고 분석하고 비교하라. 사실 이런 의미로 어, 이런 사례를 어, 쓴 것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통상적으로 보험 같은 경우는 지인이 부탁을 하면 그냥 큰 생각 없이 들어줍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공부하고 어, 비교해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만 오십오 세 남성이 그 연금보험에 가입을 하고 어, 매달 이백만 원씩 오 년간 불입한 후 오 년을 거치하는 경우하고 똑같은 기간 어, 똑같은 금액을 연 오 퍼센트 배당주에 투자하고 그 돈으로 어, 오피스텔을 사는 경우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 그랬더니 어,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어, 육십오 세부터 매달 평생 오십오만 원을 수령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망하면 더 이상의 혜택은 없습니다. 그리고 중대 해지할 경우 어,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는 수익률이 굉장히 낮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배당주에 투자를 한 후에 오피스텔을 사는 경우에는 음, 육십오 세부터 평생 칠십오만 원씩을 수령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망하면 약 일억 칠천에서 일억 구천만 원의 오피스텔이 남게 됩니다. 이를 자녀에게 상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 포기할 경우라고 할지라도 원금과 배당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음. 그 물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사정에 따라서 일 가구 이 주택의 문제라든가 종합소득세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은 어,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연금보험 같은 건 또 비과세도 되고, 어, 보험회사만 큰 문제가 없으면 평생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상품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항상 어, 비교, 분석하고 판단을 하고 가입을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국민연금 관련 방송을 보면 어, 많은 전문가들이 그 사람들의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 연금을 조기에 수령하는 건 손해다, 연금은 늦게 받을수록 이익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어, 엔에이치투자증권 백 세 시대 연구소에 의하면 그 육십오 세에 정상연금을 받는 경우와 육십 세에 조기연금을 받는 경우를 비교해 보면 칠십육 세가 되면은 정상연금을 받는 경우가 더 유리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에 정상연금을 받는 경우와 칠십 세에 연기연금을 신청하는 경우를 비교해 보면 팔십삼 세가 되면 연기연금을 신청해서 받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백 세 시대를 사는 시대에, 어, 연금을 그 땡겨서 조기연금을 받는 것은 어리석은 거고, 가능하면 연금을 늦춰서 받는 게 이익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만, 어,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개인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뭐 어느 것이 유리하다 이런 법은 없습니다. 개인이 처한 사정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리고 특히 그 금년 구월로 예정되어 있는 그 건강보험 제도 개편에서 어, 피부양자 자격, 어, 유지를 위한 소득 조건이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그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에서 탈락돼서 지역, 어, 가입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 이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사례 한 가지를, 어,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어, 사례에서, 어, A씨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국민연금을 수령할 예정인데, 어, 예상 수령연금이 이천백삼십만 원입니다. A씨는 현재 자녀 직장보험의 그 피부양자로 엉-, 얹혀 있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 년에 이천백삼십만 원을 받게 되면 피부양자 자격에서 탈락되고 지역가입자로, 어, 전환됩니다. 그러면 건강보험료 삼백만 원 정도를 연간 내야 됩니다. 그래서 A씨는 국민연금을 삼 년 앞당겨 받는 것을, 어, 생각 중입니다. 네, 제가 이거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천이십오 년부터 정상적으로 연금을 받게 되면 연금을 이천백삼십만 원을, 어, 이천이십오 년에 받게 되지만 건강보험료 삼십, 삼백만 원을 내야 돼서 실수령액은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근데, 어, 삼 년 조기 수령을 하게 되면, 어, 연금은 천팔백사십만 원으로 줄지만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기 때문에 실수령액은 그대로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오 년간, 어, 받은 오천오백이십만 원만큼은 이익이 됩니다. 어, 그래서 국민연금이 결국은 무조건 이익이 된다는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조기연금을 택할지 연기연금을 택할지 아니면 정상연금을 택할지 결정할 때는 종합소득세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국민연금은 이천이 년부터는 그 무조건 종합과세 대상입니다. 백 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구십 세 이상 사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만약 부모님께서 구십 세를 넘어서 사시면, 어, 자녀들이 육십 세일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어, 국민연금을 받을 나이에 거의 근접한다는, 어, 얘기가 됩니다. 어, 만약 부모님들로부터 수익형 부동산을 받는 경우, 어, 상속받는 경우 같은 경우는, 어, 국민, 어, 이런 부동산을, 상속형 부동산, 저 수익형 부동산을 받게 되면, 어, 종합소득세가 많아지기 때문에 상속을 받기 전부터, 어, 연금 수령을 개시하는 것이 사실 훨씬 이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연기를 하는 것보다는 조기 수령하는 것이 더 이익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의 경우는 조기 수령을 할지 연기를 할지 이것은 사람, 사람에 따라 사정마다 다 다른, 달라지기 때문에 일걸, 뭐 이렇게 항상 면밀히 검토를 하고 계산을 해보, 하고 결정을 어, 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일본 같은 경우는 급속한 그 노령화 때문에 어, 신도시들이 심각한 그 문제를 앓고 있습니다. 고도성장기인 천구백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에는 그 지방에서 그 유입되는 인구를 어, 수용하는 역할을 해줬었는데 그 이후로는 젊은 층들이 어, 이 신도시에 이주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신도시 자체가 거의 공동화돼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 어린애들도 많이 뛰어놀고 했지만 지금은 그 노인들의 뭐 그 휠체어 타는 노인들만 보인다. 사실 이런 얘기들이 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 아무리 낮은 가격에 팔려고 해도 신도시들의 아파트들이 팔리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신도시들이 많이 생겨났고 또 생길 예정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그 서울의 집값이 급등을 하면서 어, 분당, 일산 등 일기 신도시가 생겼습니다. 이런 그 일기 신도시들 같은 경우는 그 자급자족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도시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만 그 이후에, 어, 생겨난 신도시들은, 어, 사정이 좀 다릅니다. 그 우리나라 신도시들 상당수도 그 일본의 신도시와 마찬가지로 향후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도시 기능을 완전히 상실할 가능성도 큽니다. 어, 도시로서 그 독립적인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일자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 있어야 되는데 베드타운 역할만 하는 신도시들은 특히 문제가 심각해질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인데, 어, 우리나라와 일본의 노인 비율을 그 비교한 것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현재 우리나라의 노인 비율은 십육 퍼센트고 일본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노인 비율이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이천사십 년 이후에는 우리나라가 노인 비율이 일본보다 높아집니다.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그 노령화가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도 일본과 같이 그 노령화로 인한 도시의 공동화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일본과 마찬가지로 그 가격과 관계없이 아파트가 또는 주택이 팔리지 않는 시대가 어, 올 가능성이 어, 있다는 것입니다.
음, 우리나라 그 노인들 같은 경우는 그 자산이 부동산이 대부분인데, 어, 만약에 미래에 이 부동산을 현금화할 수가 없다면 우리나라 그 미래의 노후 준비에 굉장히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어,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서울과 부산 등의 대도시, 그리고 판교나, 어, 분당과 같은 그 서울 근교 경기도 핵심 지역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것이, 어, 유리하다는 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주택을 자녀에게 물려줄 계획을 가지신 분들이라도 일단 주택연금에 가입을 하고 차라리, 어, 그 돈을 받아서 차곡차곡 쌓아서 불려서 자녀에게 돈으로 물려주는 것이 저는 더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십 년 이상 긴 안목으로 봤을 때, 어, 서울 등 핵심 주거지를 제외하고는 집값이 오를 가능성보다는 내릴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구, 어, 감소가 현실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평균 수명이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주택의 가치보다 연금을 더 많이 받을 가능성이, 어, 점점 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